예, 그 <laughs> 방금 들어보고 왔는데 약간 <laughs> 목소리에 살이 왜 이렇게 찐 것 같은 목소리냐. 자, 여기 보세요. 자, 이거 그, 그 계수가 대칭인 애를 이제 우리가 상반방정식이라 하는데 중요도는 좀 낮습니다. 나올 확률은 좀 드물, 적고요. 어쨌든 어떻게 해야 되느냐. <clears throat> 일단 그 가운데 차수 이 차로 묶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런 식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짝을 짓는 겁니다. 이 x제곱이랑 당연히 얘가 짝일 거고 오엑스랑은 x분의 오가 짝일 거니까 짝을 다 지어주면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오에 x 플러스 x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써줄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얘를 만약에 t로 치환을 하면 얘는 뭐가 되냐면 얘를 제곱한 거에서 이를 빼야 돼요. 왜냐면 얘를 제곱하면 x제곱 x분의 일 제곱 나오지만 둘이 곱한 그 일도 두 번 나오기 때문에 그거 날려줘야 돼가지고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걸 써주면 t제곱 마이너스 이인데 뒤에 거랑 해서 마이너스 육 써주시고요. 중간에 오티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 상태로 얘가 인수분해가 되니까 x제곱에 t 마이너스 t 플러스 육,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t를 다시 t를 x 플러스 x분의 일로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제 x 앞에 두 개 있던 거를 다시 이제 괄호에 하나씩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앞쪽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고 뒤쪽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식이 인수분해가 됐어. 근데 이제 실근을 구하랬는데 이 실근을 구하라는 말뜻은 이제 이 두 개의 그 커다란 인수 중에서 실근 갖는 애가 있다. 판별식을 진행을 해보면 얘의 판별식은 삼십육 마이너스 사 그래서 양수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지만 얘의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은 음수가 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뒤쪽에서 무슨 근? 허근을 갖네요. 그러면 앞쪽이 실근을 가지니까 앞쪽 근 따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앞쪽 근은 이제 근의 공식 써주면은 반짜리 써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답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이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수가 완전히 사 차인데 삼 차는 없어요. 상반방정식 삼 차도 있는데 모르는 게 낫습니다. 삼 차는 삼 차 상반방정식은 그 원래 우리 하던 그 근 찍어서 푸는 방식대로 무조건 풀리기 때문에 삼 차는 몰라도 되고요. 상반방정식. 사 차 상반방정식은 풀리기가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거 아니면 인수분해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알아주시면 좋은데, 이제 이렇게 계수가 이렇게 완전 대칭이면 사 차인데 계수가 대칭이면 상반방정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한 근이 삼이라 했으니까 대입을 안 해볼 수 없겠죠. 삼차 방정식의 한 근을 대입을 합니다. 이십칠 마이너스 구 케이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육, 요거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되니까 정리를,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육 케이 그 다음에 얼마야 이거 플러스 이십사가 영이 나와서 k가 사가 뜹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근을 찾아야 되는데 k는 사를 집어넣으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는 영. 근데 문제에서 근은 근 하나를 삼이라고 미리 알려줬기 때문에 이거 삼으로 인수분해가 반드시 될 테니까 삼으로 이렇게 들어갑시다. 원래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은 좀 더 쉽게 풀 수 있는데 안 쓰기로 약속했으니까, 어, 어차피 안 나오는 거라 안 쓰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그냥 안 쓰고 풀게요. 얼마지? 마 삼, 삼, 구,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엑스 마이너스 삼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나머지 두 근이 삼을 제외한 나머지 두 근이 뒤쪽에서 터질 테니까 뒤쪽에 두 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가 나올 테냐면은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해서 일이고 그 다음에 앞에 k는 아까 사라고 찾아놨으니까 둘이 더해가지고 이제 답 삼 번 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Good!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가 조금 그건데 관건인데 어, 시험하고는 별로 상관없는 문제긴 합니다. 일단은 보실게요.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돼? 음, 좀, 아, 뭐라고 해야 돼? 좀 크게 의미가 없는 문제라고 보시고 그냥 들어보세요. 일단 이거에 한 근이 알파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대입을 하면 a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b 알파 제곱 플러스 c 알파 마이너스 d는 영이다라는 거를 이제 잡아놓고 이거는 무조건 성립한다 라는 걸 가지고 이제 푸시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알파가 이거의 근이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보시면 되는데, 대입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a 알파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b 알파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알파 플러스 d는 영이냐고 묻는 거잖아요. 이게 영이 성립을 하면 근 맞고 성립을 안 하면 근이 아닌데, 보시면 지금 이 위쪽에 있는 식에다가 뭐만 곱해 놓은 거냐면 그냥 마이너스만 곱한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영이었으니까 거기다 마이너스를 곱한 얘도 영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니은도 마찬가지로 그냥 넣어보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을. 그럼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분의 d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c 플러스 아유 마이너스구나. 마이너스 알파분의 b 플러스 a는 영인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를 양변에 알파 세제곱을 곱해버리면 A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B 알파 제곱 플러스 C 알파 마이너스 D는 영이라는 식으로 바뀌겠죠. 이 식 이 식이잖아요. 양변에 어차피 똑같이 처리를 했으니까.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식하고 완전히 똑같아지기 때문에 어, 같다. 요 니은도 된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알파분의 일 여기다 넣어보면은 얘는 뭐 안 되지 않을까요? 라임상. 분의 d 마이너스 알파 제곱분의 c 플러스 알파분의 b 마이너스 a는 영 이렇게 되는데, 요 양변에 얘도 이제 뭘 곱해요? 알파 세제곱을 곱해서 위에 식이 나오나 한번 보시면 됩니다. A 혹시 뭐야? A 아이씨 마이너스 아이씨 A 알파 세제곱 마이 플러스 B 알파 제곱 마이너스 C 알파 플러스 D는 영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양변에 마이너스 한 번만 더 곱해주면은 맨 위에 있는 식이 똑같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어, 얘도 맞다라고 우리가 말해줄 수 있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다. 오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를 보고 무슨 생각이 들어? 뭘 말하고 싶은지 모르겠죠? 저도 그래요. 예, 그래서 별로 안 중요한 문제다. 직접 그냥 대입해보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 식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정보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알파 넣었을 때 된다 그거 하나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음, 뭐, 뭐 우리가 뭐 어디 탐정이 돼가지고 뭐 수사를 하는데 단서가 여러 개 있는 게 아니라 범인은 남자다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그거 갖고 존나 붙들고 물어 늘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비유가 개떡같네. 아무튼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칠백십사 번은 좀 중요하니까 잘 체크하고 따라 해보시고, 자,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중근을 갖도록 해야 되는데 제가 중간에 강조하는 포인트가 있을 텐데 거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K가 나왔다고 겁먹지 마시고, 어, 일단 그, 그 근을 찍을 때는 무조건 빵이 되게끔 찍기 때문에 그냥 쉽게, 오히려 쉽게 뭘 넣어야 이 K가 사라질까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딱 봐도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면은 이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어, 둘이 사라지겠네요. 그래서 일이 근이라는 거를 쉽게 유추할 수 있어요. 오히려 저렇게 미지수가 있으면 더 쉬워요. 더 쉽게 유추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이제 일로 딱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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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케이는 영 이렇게 나오는데 중근을 갖도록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마인드는 여기에서 중근이 발생하도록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판별식 d는 영. 자, 그러면은 판별식 d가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은 일 플러스 팔 케이가 영이어야 되고 따라서 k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뜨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k 값이 나왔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두 번째 케이스가 있어요. 어떻게? 두 번째 케이스는 여기 근이랑 여기 근이랑 이렇게 해서 이제 중근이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인수분해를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이 앞에 일이라는 근이, 그러니까 삼 차가 일 차, 일 차, 일 차의 곱이잖아요. 그러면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일 차 셋 중에 뭐가 제일 특별해요? 라고 물어봤을 때 특별한 거 없어. 그냥 다 똑같아요. 다 뭐씨 그냥 다 근인데 뭐가, 뭐가 특별하고 뭐가 안 특별해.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이 앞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온 게 얘 혼자 특별한 게 아니고요. 얘 그냥 맨 처음에 그냥 눈에 보이는 근이라서 찾아져서 얘로 한번 묶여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 하나도 안 특별합니다. 그러니까 근 세 개가 겹칠 때 이쪽에서 두 개가 겹칠 수도 있지만 요쪽 근 하나랑 요쪽 근 하나랑 이렇게 겹칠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염두를 해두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럼 이제 진행을 해보면 뒤쪽에서 일을, 이 앞쪽 근인 일을 근으로 가질 때 이제 앞뒤가 하나씩 겹쳐서 중근이 터진다라고 생각을 하자는 겁니다. 그럼 뒤쪽에다 일 대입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때 k는 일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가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근을 간다 그러면 뒤에 덩어리에서 중근을 가질 때와 그 다음에 앞에 근과 뒤에 그 덩어리 근, 아니 그 뒤에 두 근 중에 하나가 겹쳐서 중근 가질 때 이렇게 해서 케이스 둘로 나누셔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둘이 합치면은 팔분의 칠이라는 어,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Good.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직각삼각형 세변의 길이. 음, 자, 이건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해볼게요. 그 삼 차 방정식에서 k가 등장하면, 미지수가 등장하면 오히려 좋아야 된다 했어. k 어떻게 없어져요? 일 넣으면 그냥 바로 없어지네. 일이 무조건 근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일, 마우, k 플러스 사, k, 마이 k. 일이 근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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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분해가 바로 됩니다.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직각삼각형 세 변의 길이일 때 직각삼각형이라고 했네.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머리를 좀 한 번만 써야겠네. 이게 이게 그래서 상이구나. 자, 근이 세 개가 터지는데 여기서 일이라는 근이 터지고요. 여기서 알파랑 베타라는 근 두 개 더 터집니다. 그죠? 근데 이 중에 누가 제일 긴지는 모르는데 일단 일은 절대 아닙니다. 이 이유가 제가 더 들어드릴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입니까? 사죠. 그러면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즉 알파와 베타의 평, 평균이 얼마냐면 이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두 변의 평균이 이기 때문에 두 변 중에 하나는 무조건 이보다 큽니다. 뭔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 그거 있잖아. 여러분 그 과목 같은 것도 평균 낼 때 평균이 구십 점이면 구십 점 위인 과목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구십 점 아래인 과목도 분명히 있고. 그러니까 둘이 평균 냈을 때 이라는 거는 둘 중에 하나는 이를 넘는다는 소리입니다. 재수 좋아서 이, 이일 수도 있어요. 완전히 둘 다 이어서 평균이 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둘 중에 하나가 이보다 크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이 자식은 최, 최고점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걸 토대로 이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두 근의 곱이 k라는 걸 이제 들고 어, 풀게요. 자, 그럼 직각삼각형이랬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지금 삼각형을 제 멋대로 그냥 베타가 제일 긴 변으로 하겠습니다. 뭘 제일 긴 변으로 하든 사실 별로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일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은 뭘 만족을 해야 되냐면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일의 제곱을 만족을 해야 돼요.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라고 알려줬어? 알파랑 베타랑 더해서 사랬으니까 여기서 베타는 사 마이너스 알파로 생각할 수 있고 여기, 여기다 넣습니다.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빠지냐면은 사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전개해 주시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팔 알파 플러스 십육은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일. 그래서 알파 제곱 떨구고 넘어가면 십 알파는 십오가 나와서 알파는 이분의 삼이 뜹니다. 오케이? 자, 그럼 알파가 이분의 삼이니까 베타는 얼마 나옵니까? 자, 둘이 더해서 해야 되니까 베타는 이분의 오가 뜨겠네요. 그러면 이제 이 둘이 곱하면은 k 값은 사분의 십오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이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 이렇게 미지수 나왔을 때 인수분해하는 건 뭐 되게 치 어려운 거 아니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문제에서 이제 생각할 만한 부분이었던 게 이 뒤쪽에서 두 근의 합이 지금 사를 고정으로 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사, 이거 두 근의 합을 반으로 나눠 보면은 어, 지금 두 변의 평균이 사, 이라는 거구나. 그러면은 두 변 중에 하나는 이보다 기니까 얘는 절대 긴 변이 아니구나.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제 잘 이거 복습해 보시고요. 안 합니다. 근과계수 관계 들어간 거. 이거 유형 칠 번 아예 풀지 마세요. 유형 팔 번도 예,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안 풀어도 돼요. 이거 그냥 근과계수 관계는 학교에서 아예 안 가르쳐 주기 때문에 안 풀어도 됩니다. 그래서 유형 칠 번, 팔 번 안 하셔도 되고 바로 유형 구 번으로 넘어옵니다. 자, 유형 구 번은 지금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일 했으니까 한, 다른 건 일 마이너스 루트인데 삼 차 방정식에서 이렇게 켤레근을 알려줄 때가 있어요. 이러면은 하나씩 생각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이건 합이랑 곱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합은 이고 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둘을 가지고 한 번에 인수를 짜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이씨, 뭐야, 합이 이잖아. 아이씨, 곱은 뭐야. 이렇게 짜시고 앞에 이제 인수가 하나 일 차가 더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무조건 하셔, 해주셔야 돼요. 근데 당연히 대가리는 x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상수항이 마삼이니까 적절히 맞춰서 여기를 플러스 삼을 박으시면 상수항이 마삼이 나오겠네요. 자, 이제 이거를 전개를 하시면 에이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a는 이 차의 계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삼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니까 아이씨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일이고요. 그 다음에 b는 예, 일 차 항계수니까 일 차 항계수니까 일 차 어떻게 터지냐면은 요렇게 했을 때와 요렇게 했을 때 터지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칠이 뜨겠네요. 자, 그럼 둘이 더했을 때 답이 얼마? 마이너스 육, 삼 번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차식에서 켤레 주어졌을 때는 무조건 한 번에 합곱을 한 번에 이 차를 따야 됩니다. 아시겠죠? 따로따로 하는 거 아닙니다. 저근. 음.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오메가가 나와버렸네. 아이고야. 자, 어, 일단 오메가는 음, 자, 오메가는 두 종류를 외우셔야 돼요. 그냥 이거는 제 그 뭐라 해야 돼? 그, 그, 이거를 이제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나 시험을 볼 때 유도해서 절대 풀면 안 되고 이거 외워서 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도를 해보고 뭐 이런 거는요, 비시험 기간이나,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스스로 공부를 할 때 하는 거고, 시험을 준비하는, 시험이 앞다, 앞, 앞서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거의 암기예요. 그냥 이걸, 이거 시험장에서 시험지에다 이거 쓰고 연구하고 있으면은 이미 시험 망한 겁니다. 그냥 두 종류가 있어요. 요거의 한 근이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오고, 여 이 차식에서 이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그냥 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위에 두 식을 쓰면은 이 아래 두 식은 이제 따라오게 된다 해서 이제 이 세트가 하나 있고요. 요 세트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인 세트가 있어요. 요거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면 두 근의 합은 당연히 위식에서 일이고요. 두 근의 곱은 어, 얘도 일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세트가 있는데 얘는 추가로 기억해주면 되는 게 오메가 육 제곱이 일이라서 얘는 세 개마다 도는데 얘는 여섯 개마다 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아, 무슨 얘기를 했지? 아, 맞아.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음, 이것도 제가 고쳐, 아이씨 고쳐야겠네. <coughs> 플러스 일 이렇게 쓸게요. 자, 그래 왜, 왜 이렇게 했냐? 오메가 공식을 할 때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요 중, 아이씨 뭐 이렇게 커. 요 중간 부호가 요거랑 같습니다. 여기 앞에 부호가 중간 부호랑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이걸로 외우시면은 조금 편할 거예요. 그래서 이 거꾸로도 하거든. 오메가 문제 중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주어졌을 때 바로 그냥 오메가 세제곱 플-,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이제 바로 그냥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양변에 원래는 원래, 양변에 원래는 오메가 플러스 일을 곱해서 올라가셔야 되는데 어, 여기 앞에 부호랑 여기 부호랑 같다는 거 알-, 외워놓고 있으면은 저렇게 거꾸로 바로 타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 외우시라고요. 자, 그럼 어쨌든 이 문제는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이거 써야 되네요. 왼쪽 거. 자, 그러니까 저 왼쪽 걸 토대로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당연히 오메가는 얘는 지금 세 개 사이클이니까 세 개마다 영입니다.
그럼 여기 총 몇 개가 있냐면은 백일 개가 있어요. 이렇게 백 개, 요거 한 개 더해서 백일 개. 그러면 삼으로 까면은 나머지가 이니까 두 개 남는다고 치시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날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남으면 기역은 맞는 얘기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자, 니은은, 니은은 자, 옆에다 쓸게요. 오메가 세제곱은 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자, 보세요. 여기 일 플러스 오메가는 여기 있으니까 저 녀석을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은 뭐로 고칠 수 있냐면 요거랑 요게 있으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로 고칠 수 있어요. 이 녀석은 이일 거고요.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이일 거고요. 요 녀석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그냥 오메가가 돼서 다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오메가 제곱이죠. 그러면은 또 얘랑 똑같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재밌는 게 부호가 이렇게 나가요. 서로 이렇게 다 곱해지니까. 그리고 여기 오메가 세제곱이라서 일이고 여기도 오메가 세제곱이라서 일이에요. 그러면 결국 얘 혼자 남는데 이라, 이 오메가라고 써있으니까 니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요건 그냥 통분하면 나옵니다. 통분을 하시면 밑에는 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분의 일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바 이렇게 통분이 되는데, 자, 두 근의 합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두 근의 곱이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밑에가 이렇게 되고 위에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오, 그러네. 일이네요. 오케이. 음. 그래서 맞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하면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오메가 제곱이 나와 있잖아요. 오메가 제곱을 뭐로 고칠 수 있냐면 오메, 오메가 플러스를 넘긴 거로 고칠 수 있어서 사실상 위에랑 아래랑 마이너스 배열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여러분이 이제 이것도 당연히 아셔야 되는데, 오메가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니까 오메가 바에 대해서도 이게 성립을 합니다. 그죠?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밑에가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 오메가 바 제곱이니까 일 플러스 오메가 바 제곱을 이제 오메가 바 중간 걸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로 고칠 수 있고, 그럼 이 뒤에 것도 어쨌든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마일 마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는데 영 나온다 했으니까 리을이 틀렸어요. 그래서 기역 디귿이 맞다. 그래서 이제 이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음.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아, 자, 이게 지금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이거니까 그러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것까지 쓰시고 오메가 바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문제는 오메가 바가 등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밑에 두 개의 식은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둘로 풀면 되는데, 오메가가 기본적으로 지금 세 개 사이클로 돌기 때문에 세 개씩 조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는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까지 한 사이클만 조사하면 된다는 거죠.
그럼 에프 일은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인데 당연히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오메가니까 마이너스 일 터지고요. 이 넣었을 때는 일 플러스 오메가 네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인데 이 녀석은 다시 한번 고치면 일 플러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제곱으로 쓸 수 있고, 일 플러스 오메가는 여기 보이시겠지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삼 넣었을 때는 일 플러스 오메가 육 제곱 분의 오메가 삼 제곱인데 이 녀석은 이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얘네 둘 다 일이라서. 그러면 여러분 한 사이클의 합이 얼마냐면은 한 사이클의 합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뜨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몇 사이클 들어가면 여섯 가지 사이클 딱 들어가네. 열여덟 개니까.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구를 답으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메가가 일 나오는 게 한 사이클이니까 그 딱 한 사이클만 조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유형 십일 번. 이게 이제 마지막 유형입니다. 이 다음이 이제 연립이라서. 자, 한 모서리 길이가 자연수인 어떤 정육면체 가로 길이를 일 센티미터 줄이고, 자, 원래 정육면체였대요. 아, 정육면체구나. 오케이. 아, 여기도 그림 되겠네. 정육면체예요. 그래서 X, X, X입니다. 근데 자, 바뀌기 전 부피 얘기하니까 바뀌기 전 부피는 이게 삼이 X 세제곱이에요. 이게 전 부피. 후의 부피는 어떻게 되냐? 가로를 일 센티미터 줄이고 세로랑 높이를 이, 삼을 늘렸대요. 그러니까 가로는 일이 빠지고 세로랑 높이는 이랑 삼이 더 더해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문제에서 처음 정육면체 부피의 이 점 오 배 더 넓어졌대요. 그러니까 처음 거에 이 점 오 배를 시키면, 이 점 오라고 쓰지 말자. 이 점 오 싫다. 처음 거에 이분의 오 배를 시키면은 후 넓이가 후 부피랑 똑같다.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거 풀면 돼요, 그냥. 오엑스 세제곱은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제가 그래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게 어차피 다 전개를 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라는 건데 결국엔 얘가 삼 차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인수분해하고 다 정리하고 한쪽으로 몰아도 어차피 찍어야 합니다. 맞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찍자는 거죠. 제 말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 그냥 하나씩 넣어보면 되는데 사실은 어, 삼쯤 되지 않을까. 삼 넣으면은 안 되나? 삼 넣으면? 음, 삼 넣으면 안 되는구나. 이? 이 하면 이쪽 사십. 아, 이거 원래 이래요. 이거 뭐 어쩔 수, 어쩔 수입니다. 제가 야매가 아니고. 오, 이네. 그래서 이 센티미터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 이게 원래 이래요. 삼 차는 원래 찍어서 푸는 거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백사십일 번은 시험이랑 상관없을 것 같으니까 안 할 거고요. 이거 혹시 질문 있으면 따로 질문하세요. 알겠습니까? 예, 이거 전개도 그리기가 빡세요. 안 해.